모든 사업은 사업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가 항상 구체적이고 관찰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신발 열 켤레를 만드는 것은 쉽게 관찰할 수 있지만 어린이들의 건강이 좋아졌거나 청소년들의 학업 성취도가 개선되었거나 하는 성과 목표는 쉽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그 목표를 위해 효과적으로 활동하고 있고 사업을 진행할수록 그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 만약 우리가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지 않다면 문제가 무엇인지 분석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활동을 우리는 성과관리라고 부릅니다. 제가 참여하고 있는 사업은 페루에서의 공중보건실험실 구축 사업과 기생충 사업인데요. 첫 번째 사업의 목표는 감염병 감시 자료를 더 정확하게 그리고 더 빨리 만들어서 페루 정부의 질병관리 정책과 대응이 더 효율적으로 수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기생충 사업은 페루 아마존 지역에서 사는 어린아이들의 기생충으로부터 해방되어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메디피스는 사업의 성과를 그냥 느낌으로 또는 몇 개의 사례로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와 자료를 갖고 또 지표를 계산해서 객관적으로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엔지오는 감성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사업의 목표와 성과를 감정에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메디피스는 이러한 방식을 넘어서서 성과를 객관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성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그 정도 예산으로 최대의 성과를 달성하였다고 확신할 수 있게 성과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메디피스는 후원자님들의 후원이 단지 몇 개 감동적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 많은 사람에게 최대한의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듣는 감동적인 스토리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수많은 스토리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감동과 함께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근거를 갖고 여러 후원자님들의 결정이 합리적인 결정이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